네, 오늘 포도밭에 왔습니다. 아유, 주말에 뭐 비 많이 왔어요. 지금 <clears throat> 색깔이 도네요. 뭐 이쪽에 뭐 수정이 좀 일찍 돼가지고 좀 빨리 착색이 도는 것 같습니다. 뭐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. 지금 뭐 수정이 좀 늦게 진행되는 데는 아직도 좀 파랗고, 그리고 또 그래요. 예. 이 같은 경우는 뭐 수정이 좀 일찍 된 데는 그렇습니다. 포도 알속기를 저는 좀 많이 했던 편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포도 알 크기가 정확하게 이렇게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뭐라 그럴까, 요거는
베트남에는
예, 전체적으로 이래요. 이제 포도 알 다른 모르겠습니다. 저는 뭐 그사 다른 밭은 다른 밭이고, 저는 개인적으로 뭐 제가 하는 대로 하는 스타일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남하고 뭐 비교할 게 있겠습니까? 저는 제 스타일대로 이렇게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수정이 좀 늦었습니다. 좀 뭐 진행하고 있네, 뭐 그래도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. 알 크기 형태를 뭐야 이렇게 좀 눌리지 않고 하나하나 보시면 뭐 하나하나 뭐 고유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. 뭐 어디 눌려 가지고 짜그라진다든가 뭐랄까 포도 송이끼리 겹쳐 가지고 뭐 그러지는 않습니다. 보면은 예, 전체적으로 그래요. 예, 그냥 저는 제 생각대로 포도 알속기를 많이 했습니다. 많이 하고 진행해 왔고 있습니다. 요거는 좀 색깔이 좀 많이 익어가는 편이네요.
이에 따라 관광부원을 가입한 외국인은 지난해 10여 기준 26만 10여 명에서 118만 7천여 명으로 늘어났습니다.
뭐 그냥 그래요.
지금까지 외국인 가입자는 직장 가입자가 26만 4천여 명, 지역 가입자가 13만 2천여 명.
예, 좀 지금 포도 송이가
LG 유플러스가 업계 최초 강화 사이코스 요금제를 발표했습니다.
진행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뭐 겹치는 게 없습니다. 이렇게 뭐라 그럴까, 서로 자기들끼리 이렇게 꽝꽝 짱짱하게 맞물려 가지고 뭐 그런 거 없습니다.
요금제는
그냥 좀 약간
한정된
그 포도 알맹이 송이 형태를 동그란 원형 형태를 가급적이면 유지시켜 주려고 합니다.
월 요금이 4만 원, 청소년은 만 4세에서 18세 이상 청소년은 만
지금 요거는 뭐 착색 되는 것도 있고 뭐 진행 중인 것도 있고요. 그래요. 예.
남부지방에 남부지방에 서울과 경기도
보시면 뭐 포도 알이 눌려 가지고 본연의 형태를, 예, 동그란 원형 형태를 다 거의 뭐 유지하고 있습니다.
예산 강수량은 강원 영동
보시는 바와 같이, 예, 뭐 눌려서 뭐 그런 건 아닙니다.
경기 북부와 강원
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약간 좀 수확기 되면은 약간 흔들려. 그러니까 이제 상인들이 좋아하지 않는 거야. 왜냐면은
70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다며 시설물 관리와
에이 씨발, 흔들린다고 또 가격을 또 안 줘요. 어? 그게 씨발 말이야 밥이야.
뉴스를
어?
어쨌든 포도 알송이 저기 이거 빈 공간 안에 보시면 이 원 줄기가 보이듯이 여기 좀 빈 공간이 이렇게 띄어집니다. 이게 안에까지 보일 수 있게. 예. 이제 핸드폰으로 하니까 잘 안 보이네. 어쨌든 저는 포도 알속기를 많이 해가지고 그 공간이 많이 좀 빕니다. 그러다 보니까, 예, 뭐 소비자들 뭐 알아서 판단하는거지뭐. 그리고 뭐 상인들 뭐 자기네 뭐 그 관점에서 뭐 가격 매기고 하는 거니까 뭐. 보시면 이렇게 빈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. 듬성듬성. 밑에 반대편까지 구멍이 보이죠. 예, 반대편까지도 투과가 됩니다. 그만큼 이제 알을 많이 솎았어요. 그러니까 포도송이가 같이 맞물리는 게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포도 알맹이 형태 원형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중량이 좀 뭐 덜 나간다. 그리고 뭐 상인들은 뭐 흔들린다. 씨발. 뭐 그러면서 뭐 가격을 하여간 오만 핑계를 다 대면서 가격을 낮춰줍니다. 뭐 그건 그거고 저는 그래요. 뭐 자기 생각대로 하는거지뭐. 안 그래? 아씨.
정형외과 전문의 정석봉 원장이었습니다.
근데 착색이 빨리 도는 데는 빨리 도네요. 예, 수정이 도는 데는 빨리 돌고, 뭐 나중에 도는 데는 나중에 돌고, 뭐 그렇지 뭐. 에휴. 뭐 가끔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이런 거 뭐 제대로 뭐 일관성 있게 막 똑같이 이렇게 크진 않아요. 예, 그렇게 키울 수는 없습니다. 왜냐면 꽃피는 시기도 다 제 각각이고, 예, 꽃피는 시기도 제 각각이고 하기 때문에 뭐 그러니까 뭐 많이 익은 데도 있고 뭐 적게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나중에 먹는 걸로 써야죠. 예. 다 뭐 똑같이 키울 수는 없네요. 아직까지는 그 포도농사의 실력이 부족해가지고. 그냥 알속기, 예, 모르겠다. 어쨌든, 예, 비 올라나? 빗방울 소리가 들리네. 예, 이만큼 저기 저는 뭐 개인적으로 알속기를 많이 합니다. 그래서 뭐 소비자가 나중에 판단해서 드시는거지 뭘. 상인들이야 뭐 어차피 뭐 온갖 핑계대고 돈을 안 쳐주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누구를 탓하겠습니까? 탓할 사람 없습니다. 예. 어차피 시대가 변해가면 소비자의 니즈, 요구, 그리고 소비자가 느끼는 뭐 요구 상황, 그런 게 뭐 시대의 흐름에 바뀌어서 뭐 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럼 뭐 이래라 저래라 뭐 말할 필요도 없는 거고, 판단은 어차피 과일을 사 먹는 소비자가 판단하는 거죠. 예, 근데 뭐 어렵다, 어렵다. 예, 어려워요. 예, 농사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. 남들 하는 것만큼 뭐 짱짱하게 이빠이 뭐 무게 달아가지고 열매 푸지게 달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, 아, 나처럼 그냥 돈이야 밥이야 떡이야 하면서 내 꼴리는 대로 그냥 포도 알송이 포도 알 원형의 형태를 유지시키면서 그냥 뭐 이빠이 뭐 알속게 해가지고 뭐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. 뭐 팔자지 뭐. 본인이 판단하는 거고 본인이 하는 거고 그렇죠 뭐. 아, 그러니까 농사는 취미생활로 그냥 살살 짓고 말어. 뭐 이래저래 어차피 해봤자 어차피 뭐 자기 뭐 소신 지키고 해봤자 어차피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그래. 뭐 그냥 뭐 자기 뭐 그냥 생각대로 뭐 인생 살아가는 거지 뭐. 그렇다고 뭐 나는 이렇게 했기 때문에 뭐 돈을 더 줘야 됩니다 뭐 그렇게 하는 것도 우습잖아. 씨발. 어차피 저기 우리나라 뭐, 어? 누굴 탓하겠냐. 어차피 뭐 그러려니 하고 마는 거지 뭐. 어쨌든 뭐 에이 모르겠다.